벙어리처럼 침묵하고 임금처럼 말하며 눈처럼 냉정하고 불처럼 뜨거워라. 너희는 저마다 자신을 등불로 삼고 자기를 의지하라. 또한 진실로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 밖에 다른 것에 의지해서는 안 되느니라. 모든 것은 덧없나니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하라. 선한 일을 하는데 전념하라. 끊임없이 계속 하다 보면 마음이 기쁨으로 채워지리라. 악한 자도 그 악의 열매를 맺기 전에는 행복을 맛본다. 선한 자도 선의 열매가 맺기 전에는 쓰라린 괴로움을 맛본다. 과거에 머물지 말고 미래를 꿈꾸지 말고 현재의 순간에 마음을 집중하라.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휘말리지 않고 현재의 순간을 살아가라는 강력한 기억이다. 지금 이 순간만이 진정으로 존재하는 유일한 순간이며 그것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찾을 수 있다. 우리가 완전히 존재할 때 우리는 삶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고 우리가 종종 당연하게 여기는 간단한 것들을 감상할 수 있다. 그러나 특히 오늘날의 빠른 속도의 세계에서 현재의 순간에 머무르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우리는 끊임없이 산만함의 폭격을 받고 종종 현대 생활의 요구에 압도당한다고 느낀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를 어디에 두는지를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고 마음 챙김과 명상을 실천함으로써 현재를 유지하는 능력을 기를 수 있다. 세 가지는 오래 숨길 수 없다. 해, 달, 그리고 진실이다. 이 말은 영원 불변의 근본 원칙을 말하고 우리에게 어떤 것도 영원히 숨겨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진리는 영적 성장의 필수적인 측면이며 진리를 인정하고 받아들임으로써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 하지만 진실이 특히 우리의 믿음에 도전하거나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것을 거스르는 경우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 있다. 진리는 숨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함으로써 우리 자신에게 정직하고 현실을 정면으로 직시하도록 격려한다. 진리를 포용함으로써 부정이나 회피에서 오는 고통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오보와 거짓이 자주 조장되는 세상에서 진리는 영원히 감출 수 없는 강력한 힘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우리의 삶에서 진실과 정직을 위해 노력함으로써 우리는 더 성취감 있고 의미 있는 존재로 이끌 수 있는 성실함과 목적을 기를 수 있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당신이 생각하는 것은 당신 자신이다. 마음이 강력한 도구이고 우리의 생각이 우리 주변의 세상에 대한 인식을 형성한다. 만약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과 결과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다. 반대로 우리가 긍정적인 생각을 한다면 우리는 긍정적인 감정과 결과를 경험할 가능성이 더 높다. 우리가 생각을 통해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배양함으로써 더 성취감 있고 즐거운 존재를 만들 수 있다. 우리의 생각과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 미치는 영향을 염두에 두는 것이 중요하다. 마음 챙김과 명상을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우리의 생각에 대한 더 큰 인식을 발달시키고 긍정적이고 동정적인 태도를 배양하는 것을 배울 수 있다. 이 연습을 통해 우리는 더 현재적이고 더 집중적이고 우리 주변의 세상에 더 잘 적응할 수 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을 책임지고 우리의 삶을 형성하기 위해 가지고 있는 힘을 인식하도록 격려한다. 긍정적이고 동정적인 생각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 사람들 모두에게 더 의미 있고 성취감 있는 존재를 만들 수 있다. 천 개의 공허한 말보다 더 나은 것은 평화를 가져오는 한 단어이다. 말은 선과 해 모두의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 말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함께 모이게 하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해치고 분열시키고 파괴하는 데 사용될 수 있다. 우리에게 우리의 말의 질이 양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준다. 공허하거나 상처가 되는 말을 천 마디 하는 것보다 평화를 가져오는 말을 한 마디 하는 것이 낫다. 우리가 말을 할 때 마음을 가다듬고 말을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지지하는 방향으로 쓰도록 하라. 말에 대한 동정적이고 현명한 태도를 배양함으로써 긍정적인 관계를 만들고 단결과 조화의 감각을 기를 수 있다. 우리는 종종 다양한 출처의 단어들로부터 상처를 받으며 어떤 단어들이 도움이 되고 어떤 단어들이 해로운지 구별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다. 우리가 우리의 말을 현명하게 사용하고 우리 자신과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평화, 조화, 행복을 가져다주는 말의 힘을 인식하라. 좋은 말은 마주치는 사람들을 위해 더 긍정적이고 의미 있는 존재를 만들 수 있다. 남의 잘못을 보기는 쉽지만 나의 잘못을 보기는 어렵다. 인간은 남의 잘못은 바람에 까불리는 쭉정이처럼 잘 끄집어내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마치 교활한 노름꾼이 자기 패를 숨기듯 속에 감추어 둔다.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기를 바라지 말라. 남이 내 뜻대로 순종해 주면 마음이 스스로 교만해지나니 그래서 성인이 말씀하시되 내 뜻에 맞지 않는 사람들로 무리를 이루라 하셨느니라.